신중현 형님이 대마초 파동으로 오 년간 활동 금지를 당했을 때 그때 나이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이었는데요. 음악적으로 가장 완숙할 나이에 계속해서 창작 활동을 했더라면 어땠을까요?
네, 아쉬움이 남죠?
아마도 더 많은 명곡이 탄생하지 않았을까 하는 진한 아쉬움이 남습니다.
그렇습니다. 칠 회에 걸쳐 신중현 형님의 음악과 인생에 대해 나름 열심히 공부해서 보내드렸습니다만 수박 겉핥기에 지나지 않았을 겁니다. 이토록 위대한 음악과 이렇듯 기나긴 인생 여정을 겪어오셨는데 어떻게 단 몇 시간의 필설로 다 할 수 있겠습니까? 기회가 닿는 대로 그때그때 추가로 위대한 업적을 기리도록 하겠습니다.
신중현 형님의 음악적 다양성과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도전 정신을 젊은 음악인 여러분이 계속해서 이어가 준다면 대중음악을 듣는 우리는 마음이 늘 설레고 심장이 항상 두근거리며 매일매일 행복할 겁니다.
그렇습니다.
한국 락의 대부, 한국 락의 시조새 신중현 형님 남은 여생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
대부 기원합니다. 신중현의 음악과 인생 이야기 개국 방송 일 회부터 오늘까지 칠 회에 걸쳐 보내드렸습니다. 이것으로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또다시 위대한 아티스트 한 분을 소환해서 새롭게 출발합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 계속해서 많은 응원과 시청 부탁드립니다.